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로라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주제는 그대와 함께라면 웃을 수 있습니다. 끈적끈적 사랑의 부적입니다. 우선 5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번님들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안정적이지만 긴장을 놓을 수는 없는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신의 뜻을 꺾지 않고 조급하지 않게 밀어붙이고 있으면서 에너지가 가득 찬 상황이라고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즘 무심코 내뱉은 말들로 서로에게 상처를 주고 너무 이성적이어서 연애에 취약해져 있어서 그것으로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현재 상태와 마음을 살펴보게 되면은 현재 상황을 정확하고 확실하게 판단하고 있다고 합니다. 관계 분기점에서 있으면서 5번님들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려고 하는데 지나친 안심, 평온함이 잘 되고 있다고 단정 짓고 방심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문제였다고 상대방은 생각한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두 분의 2주 후의 모습과 한 달 후의 모습이 어떨지 살펴보게 되면은 2주 후에는 베푼 것에 대한 보상을 받게 될 거라고 합니다. 선물을 받는다던가 고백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아니면 싸웠는데 화해의 손길이 있을 수도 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어요. 사랑의 대가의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 달 후의 모습은 어떻게 변할지 살펴보게 되면은 사랑의 결실을 볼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이 카드는 프로포즈, 결혼, 임신 등 사랑의 결실하는 의미의 카드로 해석됩니다.
많이 타로를 보러 오는 사람들한테는 결혼운 같은 것들로 해석이 많이 되기도 해요. 좋은 그런 소식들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5번님들에게는 축하받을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의 소식이나 약혼, 상견례가 있을 것 같아 보이고, 결혼하신 분이나 부부이신 분들은 임신이나 사이가 더욱 돈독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조언의 카드는 커플 연인 버전 두 가지를 뽑아봤어요. 커플 버전에서는 연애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합니다. 일이나 다른 것에도 신경을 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부부일 경우에는 물고 빨고 난리 나겠네 라고 합니다. 역시 앞에 리딩한 것처럼 조언 메시지도 너무 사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연인분들에게는 충고와 부부에게는 금실 좋은 말이 나온 것 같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행운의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카드는 객관성, 중립, 관찰을 의미하고 있고요. 가끔은 숲을 볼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나무 때문에 말이죠. 감정은 뒤죽박죽이 될 수 있고 사람이 다른 말을 할 때 종종 한 가지를 듣게 되는 것처럼요. 상대방은 자신의 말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모를 것입니다. 몇 걸음 뒤로 물러서서 상황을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의 연결고리를 믿고 여러분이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당신은 단지 당신의 작은 자신을 넘어서 범위를 넓히는데 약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아름다운 사랑 이어나가시고요. 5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6번을 고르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6번님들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해야 하는 일이 많은 상황이면서 다른 사람의 일까지 해야 해서 여유가 없고 시야가 넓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상대의 방은 손이 많이 가는 스타일이고 책임감 때문에 내색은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 맡은 일에 집중하고 있느라 사랑 싸움이 반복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상대방은 연하의 이성일 수 있다고 합니다. 행복한 연애는 맞지만 전화, 메신저 그런 것들이 많이 자주 와서 신경 써주기 버겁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의 현재 상태와 마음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 분은 기쁜 소식들로 마음이 들떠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인기가 많은 사람이라고도 합니다. 지금 현재 자신감이 넘쳐서 대범하고 인정받고자 하는 욕구가 커져 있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어요. 상황에 대한 주도권을 쥐고 있다고 합니다. 상대방이 생각하는 문제점은 질투심이 강해서 연애에 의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못하고 자신의 틀 안에 6번님을 구속하려고 하는 게 문제이며 부부일 경우에는 가장의 뜻과 명령에 복종하면서 수직적이고 권위주의일 수 있는 게 문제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분들께 2주 후와 한 달 후의 모습은 어떻게 될지 살펴보면은 2주 후에는 사랑의 결실로 마음이 통할 수 있으면서 정신적으로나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기고 작은 행복들을 깨닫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순조롭게 사랑을 이어나갈 수 있으며 몸과 마음이 궁합이 맞게 될 거라고 합니다. 지성에 끌리는 면도 생길 거라고 합니다. 부부일 경우에는 다양한 것들을 하나로 합치는 시기로 협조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언의 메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조언의 메시지는 커플분과 결혼하신 분들 따로 각각 두 개를 뽑아 보았고요. 먼저 커플 버전부터 얘기하자면 연인일 경우에는 헤어져도 다시 만날 인연이라고 합니다. 부부 사이일 경우에는 보는 눈이 그것밖에 안 되니 라고 합니다. 그러면 행운의 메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카드의 뜻은 흐르는 대로 몸을 맡기면 기회가 옵니다. 지금은 흘러가는 상황이니 조화롭게 몸을 맡기세요. 저항을 하거나 차단을 한다면 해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바다와 마찬가지로 경험의 바다도 흐르지 않으면 썩고 낡아집니다. 밀물과 썰물이 있듯이 자연스럽게 상황은 진전될 것입니다. 상황에 싸우는 짓들을 멈추고 흐르는 법을 배우세요. 당신의 손이 닿을 수 있는 풍요로움을 신뢰하세요. 준비하고 기다리는 시간도 필요하답니다. 행복한 사랑 응원 드리고요. 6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8번을 고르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자기 삶의 패턴을 유지하는 힘이 강해졌고 예상치 못한 것들에 거부감이 생겼다고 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사이이고 이미 결실을 거둔 사랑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분들은 아마도 동거하시는 분들이나 부부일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집니다. 요즘 8번님이 생각하는 문제점들을 살펴보면은 대담한 행동, 자극적인 사랑, 심한 싸움 또는 별거 또는 갑작스러운 결혼이 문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생각하는 현재 모습을 살펴보면은 주변의 미묘한 흐름과 분위기를 잘 파악하고 있으면서 가족 같은 각별함이 있는 사이고 상대는 남성일 가능성이 크며 성격은 온화한 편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8번님에게 느끼는 고민이 무엇인지 살펴보면은 급하게 전개되는 상황에 혼란스럽다고 합니다. 열정적으로 생각지 못한 빠른 전개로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잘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 분들께 2주 후, 한 달 후의 모습들이 어떻게 변할지 살펴보면은 2주 후에는 8번님들이 내면의 소리를 듣고 그리고 서로가 마음의 소리를 듣고 불편하고 서먹했던 상태를 견디지 못하고 편한 상태로 만들게 될 거라고 합니다. 한 달 후에는 이분들은 잠시 또 싸우셨나 봐요. 이별 별거를 했는데 위에 타워 카드가 나왔잖아요. 약간 이게 이별 카드를 뜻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지금 저지먼트, 재회 카드가 나왔어요. 확실한 어떠한 뭐 큰 다툼, 뭐 그런 큰 변화가 있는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잘못한 게 있거나 잘못 알았던 것들이 강력하게 수정이 되고 연인과 다시 시작을 하거나 재혼 또는 결혼을 결심하게 된다고 합니다. 부부나 결혼하신 분들은 강력한 구심점이 생길 거라고 합니다. 아마도 자녀나 가족 구성원으로 뭉치게 되려나 봅니다. 그러면 조언 메시지는 각각 커플용과 부부 버전으로 뽑아봤고요. 네. 일단 커플 버전을 보면은 일단 오늘은 자유. 네, 이 카드가 떴고요. 부부일 경우에는 찐사랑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행운의 메시지는 네, 이 카드의 뜻은 갑자기 모든 것이 신성한 개입에 의해 조율된 것처럼 보이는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표현하기 어려운 방식으로 축복을 받았다고 느낍니다. 마치 홍해가 당신 앞에서 갈라지고 사건들이 모여 쉽고 자연스럽게 문제에서 벗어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삶에 예상치 못한 기회와 행운이 지금 당신에게 찾아옵니다. 은혜의 증거를 보게 될 것입니다. 어려움이나 장애물이 저절로 사라지는 것처럼 보이는 단계에 있습니다. 그것을 받기 위해서 열려 있어야 합니다. 행복한 연애, 사랑 이어나가시고요. 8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9번을 선택하신 분들의 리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현재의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쿨하고 깔끔하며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과 의견을 이야기하면서 전략적으로 사랑하며 파트너를 제멋대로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요즘에 억압된 감정으로 외로움 또는 고독함을 느끼고 있으면서 냉정하고 단호한 상태로 적극적이지 않고 그래서 서먹해졌다고 합니다. 이분들은 결혼하신 분이라면 이혼까지도 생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생각하는 9번님들에 대한 생각들 그리고 현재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은 이분들은 임기응변에 강하면서 이는 변덕스럽게 보일 수도 있고 모호한 태도로 혼란을 증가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불신하고 있으면서 상대방이 생각하는 9번님에 대한 고민 또는 문제점은 시야가 좁고 눈치가 없고 너무 진지하고 타인의 결점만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9번님들의 약간 단점들만 보인다고 합니다. 너무 진지해서 콩깍지가 벗겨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분들께 2주 후와 한 달 후의 모습들이 어떻게 변할지 살펴보게 되면은 2주 후에는 이런 상황들에서 벗어날 기회가 생길 거라고 합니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고 기분 좋은 의기투합으로 스스럼 없는 모습이 매력을 발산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달 후에는 매력이 한층 더 깊어져서 성숙한 사람, 포용력이 있는 사람, 배려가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부부일 경우에는 사랑받고 사랑을 주는 것에 익숙할 수 있으면서 충분한 사랑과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임신의 소식, 출산의 소식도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러면 조언의 메시지는 커플 버전과 부부의 버전 두 개를 뽑아봤고요. 네. 커플 버전일 경우에는 약간 권태기인가 라고 나왔고요. 부부인 경우에는 전생의 인연인 건가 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행운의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카드는 가족, 관능, 존중, 보편적인 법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가 나오면 말이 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규칙을 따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은 개성을 존중하면서 관계가 번창할 수 있는 중간 지점을 찾으라고 하는데요. 당신이 원하는 방식을 따르도록 압력을 가하는 대신에 책을 읽으십시오. 결과적으로 연결이 깊어질 것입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최대한 나에게 주어진 매뉴얼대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상황이라면 책에 답이 있다는 의미로 봐도 됩니다. 책을 읽으십시오. 결과적으로 연결이 깊어질 것입니다. 법칙을 배우고 순응할 때입니다. 이 말은 자신에게서 정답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굳이 책이 아니어도 어떠한 배움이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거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사람한테 배우고 습득을 하면서 커간다고 하잖아요. 아마도 그래서 연인들 또는 부부, 배우자한테도 배울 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 놓치지 말고 조금 귀 기울여 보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배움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9번님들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도 로라의 손타로를 찾아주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희망이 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